팀즈 미팅에 보기 전용 모임 환경이 추가가 되었습니다. 아래쪽에 보이시는 링크로 이동을 하시면 보실 수 있는데 3월 2일부터 미팅 참석자가 우리 300명이죠. 300명 초과 시에 보기 전용 모임 환경 전환 기능을 여기 이렇게 사용하실 수 있게끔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화면으로 들어가게 되고 이 기능은 모임의 이끌이, 즉 미팅의 개설자 라이선스가 Microsoft365 그리고 오피스 365 E3, E5, 교육기관은 A3, A5인 경우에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2021년 6월 30일까지는 2만 명까지, 그 이후에는 10,000명까지로 참여가 가능하다라고 합니다. 별도로 여러분이 뭘 하실 거 없이 자동으로 활성화가 되니까요. 그대로 이용을 하시면 되고, 팀즈 보기 전용 환경 참석자들은 주 팀즈 모임의 참가자로 듣기를 하실 수 있고, 현재 발표자가 비디오를 켠 경우에 비디오를 볼 수 있죠. 그리고 공유 데스크탑을 사용해서 공유되고 있는 컨텐츠도 그대로 볼 수가 있습니다. 보기 전용으로 들어온 참석자들의 경우에는 해당 모임에 라이브 캡션을 쓰던 안 쓰던 관계없이 항상 라이브 캡션을 보게 되고요. 지금 현재는 영어 캡션만 되고 있습니다. 스트리밍 기술 지원되고 참석자 보고서에는 보기 전용으로 들어왔기 때문에 따로 포함이 되지 않습니다. 단일 비디오 환경을 이용을 하게 되어 있기 때문에 발표자 화면 또는 공유되고 있는 컨텐츠 둘 중에 하나만 볼 수가 있어요. 두 가지를 동시에 볼 수는 없어요. 갤러리 모드, 대형 갤러리 또는 함께 모드, 투게더 모드죠. 이런 레이아웃은 지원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대기 시간은 일반 참석자와 동일하지 않고, 그리고 보기 전용 참석자는 스트리밍 기술이 지원되기 때문에 회의에서 비디오 및 오디오가 즉시 보여지는 게 아니라 30초 지연되어서 제공이 된다라고 합니다. 적용이 되었으니 만약 300명 이상의 미팅을 하는 경우에 참고하셔서 이용하시면 되겠습니다.